아프리카인 다 됐어요.
이야, 김치찌개에다가 밥을 말아먹는 느낌?
인상 쓰지 마요. 안녕하세요, 하이브로스입니다.
안녕하세요. 하이, 브로스입니다.
자, 여기는 지금 이태원 서부아프리카 음식점 바로 앞에 있습니다.
네, 저희가 사다리 타가지고 또 여기까지 오게 됐죠?
예, 그쵸. 제가 21살 때 1년 동안 해외 봉사를 아프리카로 다녀왔는데 이렇게 그리우던 참에 또 이 기회를 통해서 이곳에 오게 돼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.
너만 그리워요, 너만. <laughs> 지금. 네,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들어가 볼까요?
네, 들어가 보시죠. 여기가 한국의 이태원에서 유명한데요. 아프리카 음식 하면은 유명한 거. 그래서 정말 잘 오신 거예요. 강정 왔어요.
역시 한번 호성 친구의 또 초이스를 믿어보겠습니다.
그쵸.
그리고 이제 여기 사장님이 계시는데, 사장님, say hello. 네, 이렇게 되게 많으신 분들이, 네, 여기 보시면 유민상이랑 또 이제 또 여러 연예인분들의 사인도 있고요.
그리고 네,
되게 좀 인기 있는 또 가게인가 봐요.
Jollof rice and this one and 자, 그러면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졸로프. 이제 한국인들이 아프리카에 가면 가장 쉽게 먹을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고기 수프와 함께 이렇게 졸로프 나왔고요. 여기는 아프리카 이제 주식.
약간 이게 뭐지? 약간 떡같이 생겼네요.
그러니까 뭐 쌀케이크라고 이제 한국에서 말을 하긴 하는데 좀 다른 좀 개념이고요.
쌀케이크라고 한국에서 얘기한다고요?
한국에선 쌀케이크인데 여기선 다르다고 잘 정확히 들어요.
네네. 미안. 때리지 말아요.
네.
<laughs>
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이제 뜯어 먹는데 여기선 아무래도
이게 영상에서 봤던
이제 무슨 영상 봤어요?
약간 아프리카의 눈물 같은 데서 좀 먹지 않나요? 아닌가요?
아무래도 뭐 보신 게 정확하지 않을까 싶어요. 비슷할 거예요.
미안.
손으로 뜯어 먹는 거.
때리지 말아요.
네. 언제 자, 그리고 이거는 자, 이것만 자 보시면 이것만 먹긴 너무 그래요. 그러니까 이거랑 손으로 이렇게 곁들여 먹어야 돼요.
여기서 곁들여서.
이렇게 곁들여 먹어야 진짜 맛있는 거예요.
네네.
이거만 먹으면 못 먹어요.
진짜 근데 궁금해, 맛이.
한번 먹어볼까요?
네네. 그러면 이제 한번 먹어볼까요?
네. 자, 그러면 한번 난생 처음 아프리카 음식 먹어보죠.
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인상 쓰지 마요. 인상 쓰지 마요. 그렇죠. 아프리카인 다 됐어요.
이게 무슨 맛이냐면 약간 김치찌개에다가 밥을 말아먹는 느낌? 이렇게 맛있네요, 아프리카 음식. 약간 한국에서 먹는 볶음밥이랑은 좀 다르고요.
네.
뭐랄까, 표현할 수가 없네요. 이게 뭐랄까, 이게 밥알이 풍성해지는 느낌?
그래요?
<laughs> 사실 뭘 모르니까요.
손으로 이렇게 반죽을 만들고, 자, 여기 이렇게 스프 있죠? 스프에다가 이렇게 담가서 고기를 한 점 이렇게 짱 올려줘요.
너무 지저분해요. 아, 진짜.
<laughs> 아프리카 음식 무시해요?
아니야, 아니야, 미안해요.
자, 그리고 자, 이렇게 먹어줍니다.
아, 미안해요. 이야, 완벽해요. 이렇게
근데 주의사항, 제가 지금 씹어 먹잖아요. 원래 씹어 먹으면 안 돼요. 사람들은 안 씹고 그냥 삼켜요.
마셔요? 마셔요?
그래서 아프리카 사람들은 절대 씹지 말라고, 그냥 삼키라고. 그리고 절대 왼손으로 먹지 마세요. 아까 보셨죠? 강재영 학생 왼손으로도 먹는 거.
미안해요.
그럼 바로 쫓아나요.
아, 미안해요. 네. 그리고 뭐 약간 안 씻는다고 들었는데 안 씻나요?
전 씹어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근데 아프리카 사람들은 먹고 바로 그냥 삼켜요.
아,
지금 이렇게 반죽이랑 스튜랑 해서 25,000원 정도가 나왔는데, 솔직히 뭐 한국이니까 물가 뭐 이렇게 생각해서 이 정도는 나오죠. 근데 아프리카에는 보통 30, 이 정도, 양은 조금 적겠죠. 그리고 한 500원, 500원이면 먹을 수 있어요.
이걸 다요?
아니, 그니까 이거 그쵸, 한 메뉴당 500원.
한 메뉴당?
그리고 또 아프리카 음식은 사진에 띄워드리겠지만 좀 달라요. 그리고 조금 더 간단한 메뉴고 거기다 그냥 생선만 있는 거예요. 근데 진짜 맛있어요. 뭐 여기 또 맛있는데 근데 여기는 한국이니까 비싸겠죠. 자, 먹었는데 기분이 어때요? 맛있죠?
속이 기름졌어요.
아까 잘 못 먹던데.
네.
자, 그래도 이렇게 도전을 하니까 이제 먹을 수 있겠죠?
네, 네, 맞아요.
네. 다음 우리 다음에는 어디 갈까요? <laughs>
지금요? 집에 가요. 병원, 일단 병원을 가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약간 소화제랑, 이게 볶음밥이,
지금 가나 음식 먹어서 너무 기분 좋고요.
이 친구는 좋은 것 같아요.
예.
네.
그러면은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.
지금까지
하이 브로스였습니다.